한 병밖에 안 남았네. 아, 이걸 못 잘랐는데. 씨. 야! 소주 두 병만 사. 왜 전화했어? 여보세요?
아저씨, 저 좀 데려오시면 안 돼요?
뭐? 왜?
비가 너무 많이 와서요.
너 우산 안 가져왔어?
네.
하, 진짜. 어딘데?
저 편의점 앞이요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
너 어디야?
저 농막인데요.
아니, 우산 갖다 달라며 거길 또 왜 갔어?
생각해보니까 아저씨 힘드실까봐 그냥 왔어요.